존경하는 이철우 지사님과 임종식 교육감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경북을 다시 대한민국의 중심으로 우뚝 세우겠다는 비장한 각오로 도지사님께서는 운동화끈을 바짝 조여매고 쉼없이 달려온 지 1년을 훌쩍 넘기고 있습니다. 요즘 도본청 공무원들은 변해야 산다는 슬로건을 가슴에 붙이고 오로지 새바람 행복 경북 건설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변화와 혁신의 현장에서 경상북도가 항상 도민의 눈높이와 현장의 목소리를 존중하며 미래 경북을 완성하는 데 신명을 다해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아울러 최근 아프리카 돼지열병 발생에 대비하여 도지사님께서 늘 강조하시는 한 발 빠르게 좀 과하게 신속하고 체계적인 위기 대응으로 도내 축사 농가 보호에 만전을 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질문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청년 정책과 관련해서 질문하겠습니다. 주지하는 바와 같이 경북의 청년들이 경북을 떠나고 있습니다. 도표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6월 동북지방통계청에서 발표한 지난 10년간 경북 지역 인구 이동 분석 자료에 따르면 경상북도에서는 20대 젊은 청년 7만 8천 명이 순유출되었습니다. 자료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은 경북이 지금 어떤 상황에 놓여 있고 앞으로 어떤 길을 걷게 될 것인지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지사님께서도 이 문제를 가장 심각하게 받아들이시고 지난해 청년 정책 관련 사업을 52개에서 올해 84개로 대폭 확대 강화할 만큼 청년 정책에 올인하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황은 나아지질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더욱 악화되고 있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도지사님께서 경상북도의 수장이 되신 2018년도 2분기를 기준으로 청년 실업률이 12.5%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나 2019년 2분기 현재 15.3%로 대폭 상승하였으며 더욱 심각한 것은 청년 실업률이 전국 17개 시도 중 가장 높아졌다는 것입니다. 또한 도지사님께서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도시청년 시골 파견제 사업은 내년까지 도시청년 300명을 경상북도로 유입하겠다는 목표로 추진하고 있는 사업이지만 성과에 급급하다 보니 지난해 모집한 1기 53개 팀이 정착하기도 전에 2기 모집을 하는 등 실질적인 정착을 위한 지속적인 관리보다 사업 지원에만 몰두하고 있습니다. 청년 창업 지원 사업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표 1을 봐주십시오.
표에서 보는 바와 같이 청년 창업부서의 사업만 보더라도 총 8개 사업에 101억 4,600만 원의 예산이 지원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사업들이 차별성이 있는 것인지, 얼마나 체계적이고 구체화되어 있는 것인지 되묻고 싶습니다. 이처럼 경상북도의 청년 정책은 전혀 새로운 것이 없습니다. 진중한 고민도 담겨있지 않습니다. 젊은이들이 선호하는 컨텐츠는 보이지 않습니다. 청년 정책 대부분이 퍼주기식, 전시식, 전시성 사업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청년정책 담당 부서에서 시군의 청년 현황 및 특성 분석 등을 통해 좀 더 주도적으로 사업 아이템을 개발하고 제안해야 함에도 유사한 사업을 2중, 3중으로 내용 없는 사업 예산만 대거 지원하고 있습니다. 도지사님, 혹시 지난 5월에 청년 창업과 혁신 성장을 선도하기 위해 관계부처 합동으로 캠퍼스 혁신파크 조성 방안 계획이 마련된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최근 정부에서는 혁신사업, 문화적 도시재생사업 등의 연계를 통한 지속가능한 청년 일자리 창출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이에 경상북도도 시군의 청년 인프라를 제대로 파악하고 청년들이 선호하는 사업들을 선제적으로 개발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새로운 플랫폼 등장 등 빠른 산업 환경 변화 속에서 웹소설, 웹툰 등 모바일을 활용한 다양한 컨텐츠 산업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경산에서는 웹툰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청년들이 60여 명 정도가 있습니다. 시대적 수요에 걸맞는 인적 자원을 이미 확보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경상북도 청년창업지원조례 제4조 제2항에서 청년창업 수요조사를 하도록 명시되어 있지만 실제 시군별 특성에 맞는 수요조사는 실시한 바가 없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문화 콘텐츠의 위력은 관련 연간 소비재 산업을 동반 성장케 하고 수많은 관광객을 끌어들이는 등 지역회생의 중추적 역할을 합니다. 일례로 일본 구마모토현을 살린 캐릭터 쿠마몬, 여수 밤바다 노래 한 곡으로 지금 여수는 해마다 1300만 명이 넘는 관광객을 불러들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문화 콘텐츠의 위력이 크다고 할 것입니다. 우리 경산에도 미래 콘텐츠 산업을 이끌 한국 웹툰 작가 60여 명이 있습니다. 만화 캐릭터의 전설이라 할 수 있는 독고탁, 만화가 이상무 작가의 고향이 바로 경북 김천입니다. 이처럼 우리 경북에도 청년들의 관심을 이끌어낼 인적 자원도 있고 컨텐츠를 담아낼 스토리도 모두 갖추어져 있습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첫째, 지역 웹툰 작가들과 만화인 협동조합, 독고탁 기념사업회 등과 MOU 체결을 통한 창작대회 개최 및 독고탁 마을 만들기 등을 구상하여 국비사업 등으로 선점해야 된다고 보는데 지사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둘째, 최근 청년 외식 창업 공간 지원을 위해 경산역 광장에 키친랩이 문을 열고 청년 창업 지원을 하고 있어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단순한 창업 공간 제공을 넘어서 참신한 아이디어를 자유롭게 공유하고 즐기는 공간으로 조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에 대학 도시인 경산의 가칭 대학가 청년창조발전소 등 도내에 거주하고 있는 웹툰 작가들을 비롯한 젊은 청년들에게 창작촌을 만들어 집중 투자할 의향은 없으신지 도지사님의 견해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웹툰은 그야말로 문화와 4차 산업을 접목한 신성장 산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경북권 영내의 작가 지망생들이 웹툰을 배우기 위해 해마다 300여 명이나 경기도 부천 등지의 수도권으로 떠나고 있다고 합니다. 얼마나 슬픈 현실입니까? 이에 경상북도가 청년들의 니즈를 파악하고 도내 지역대학과 연계한 웹툰 강좌 개설을 통해 수도권으로 떠나고 있는 청년들을 다시 불러 모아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한 도지사님의 입장은 무엇인지 소상히 밝혀주시기 바랍니다.